What fortune lies beyond the stars? Those dazzling heights too fast to climb. I got so high to fall so far, but I found heaven as love swept low. My heart beating, my soul breathing. I found my life when I laid it down, hit the ground. What treasure waits within your scars? The gift of freedom gold can't buy. Find me here at your feet again. Everything I am, reaching out, I surrender. Come sweep me up in your love again, and my soul will dance on the wings of forever. Find me here at your feet again. I found my love when I laid it down. Upward falling, spirit soaring. I touch the sky with knees hit the ground. My heart beating, my soul breathing. I found my life when I laid it down. Upward falling, spirit soaring. I touch the sky with knees hit the ground. My heart beating, my soul breathing. I found my life when I leave me up in your love again, and my soul will dance on the wings of forever. Find me here at your feet again. Everything I am, reaching out, I surrender. Come sweep me up in your love again, and my soul will dance on the wings of forever. Upward falling, spirit.
안녕하십니까. 5월 14일입니다. 사평교회 교회학교 예배에 오신 여러분을 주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헌금을 준비합니다. 오늘 말씀을 미리 찾아둡니다. 오늘 말씀은 신약성경 343쪽에 있어요. 디모데후서 1장 5절입니다. 성경을 찾으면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겠습니다. 예수 따라가며 우리 찬양합니다. 예수 따라가며 복음 순종하며 우리 행할 길 환하겠네. 주를 의지하며 순종하는 자를 주가 늘 함께 하시리라. 의지하고 순종하는 길은 예수 안에 즐겁고 복된 길이로다. 해를 당하거나 우리 고생할 때 주가 위로해 주시겠네. 주를 의지하며 순종하는 자를 주가 안위해 주시리라. 의지하고 순종하는 길은 예수 안에 즐겁고 복된 길이로다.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믿음을 고백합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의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결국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예배 찬양단의 예배자입니다. 찬양하겠습니다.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예배를 위해서 김정수 선생님께서 기도하셔다 하나님께 기도드리겠습니다.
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번 한 주간도 주님 은혜 가운데 잘 지내게 하시고 오늘 귀한 주일을 맞이하여 이렇게 예배를 드릴 수 있게 허락하시니 참으로 감사합니다. 한 주간 지내면서 주님 말씀에 합당하지 않은 점이 있는지 돌아볼 수 있는 이 시간이 될 수 있도록 하여 주세요. 온몸을 다하여 찬양과 기도하는 이 시간 우리의 마음을 잡아주시고 우리와 함께하여 주세요. 오늘 또 귀한 말씀을 전해주시는 목사님께 건강함을 주시어서 말씀 전하시는데 큰 어려움 없도록 힘을 주세요. 이 시간 감사의 마음을 다하여 올려지는 예배를 기쁘게 받아주실 줄 믿사오며 우리를 언제나 사랑하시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성경 봉독하시겠습니다. 디모데후서 1장 5절 다 같이 큰 소리로 읽겠습니다. 이는 내 속에 거짓이 없는 믿음이 있음을 생각함이라. 이 믿음은 먼저 내 외조모 로이스와 내 어머니 유니게 속에 있더니 내 속에 있는 줄을 확신하노라. 오늘은 하나님의 나라 사명의 배턴 패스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듣겠습니다. 여러분, 이번 주가 무슨 주일인지 아세요? 어버이 주일이고, 그리고 내일은 또 스승의 날이에요. 부모님께 스님께 여러분 혹시 편지 썼나요? 오늘 사도 바울이 지금 편지를 쓰고 있네요. 사도 바울은 지금으로부터 거의 2000년 전에 살았던 사람이에요. 지금 우리 카톡이나 페이스북으로 우리가 다른 사람에게 우리의 하고 싶은 말을 전달할 수가 있지만, 그때는 오로지 이렇게 붓으로 쓴 편지가 사람을 통하여서 전달되는 것밖에 없었어요. 그래서 손수 편지를 써서 인편을 통해서 편지를 전달했던 거예요.
사도 바울은 지금 에베소 지역에서 교회를 섬기는 디모데에게 편지를 쓰고 있네요. 사도 바울 선생님은 디모데를 응원하고 격려하라고, 그리고 하나님 말씀을 전하기 위해서 편지를 쓰고 있어요. 그러면 디모데가 어떤 사람인지 한번 볼까요? 디모데는요, 이름의 뜻이 하나님을 영화롭게 한다는 뜻이에요. 하나님을 영화롭게 한다는 것은 하나님의 이름이 세상에 빛나도록 하나님께 영광을 드린다는 뜻이에요. 그리고 디모데는 루스드라는 곳에서 태어났어요. 그리고 그의 가족은 외할머니 로이스가 있고 어머니 유니게가 있어요. 디모데는 어떤 일을 했냐면 바울과 함께 고린도 지역에 복음을 전파했어요. 그리고 사도 바울로부터 데살로니가 교회에 파송을 받아서 봉사를 했고요. 나중에 사도 바울의 뒤를 위해서 에베소 교회를 섬겼던 하나님의 사람이에요. 그리고 빌립보 교회에 바울의 편지를 전하기도 했지요. 복음이신 예수님을 전하기 위해서 정말 많은 일을 했던 디모데였어요. 이렇게 디모데가 믿음의 사람이 될 수 있었던 것은요, 디모데의 가슴 속에 있었던 소중한 믿음 때문이에요. 그러면 디모데가 예수님을 믿게 된 것은 도대체 어떤 사람에게서 비롯되었을까요? 여러분들 가운데 예수님을 믿게 된 것이 여러분의 어머니가 아버지가 예수님을 믿기 때문에 여러분이 모태에서부터 예수님을 믿었던 친구들도 있고요. 그리고 선생님을 통해서, 그리고 다른 사람을 통해서 예수님을 믿은 경우도 있을 거예요. 그렇지만 디모데는 달라요. 디모데는 여러분의 경우처럼 부모님으로부터 믿음을 물려받았어요. 바로 외할머니 로이스와 어머니 유니게로부터 믿음을 물려받았다고요. 그래서 어렸을 때 할머니가 디모데야 이리 와서 성경 읽자, 이렇게 외할머니는 디모데에게 하나님 말씀을 알도록 가르쳐 주셨고요. 어머니 유니게는 디모데야 나랑 같이 기도하자, 이렇게 기도를 가르쳐 주셨어요. 디모데는 외할머니와 어머니에게서 받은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배우며 믿음 안에서 자라갔었어요.
그러면 디모데에 대해서 성경에서는 어떻게 기록하고 있는지 한번 볼까요? 이는 내 속에 거짓이 없는 믿음이 있음을 생각함이라. 이 믿음 먼저 내 외조모 로이스와 내 어머니 유니게 속에 있더니 내 속에도 있는 줄을 확신하노라. 바울은 디모데에게 보낸 편지에서 디모데의 믿음이 외할머니 그리고 믿음의 조상인 어머니로부터 귀한 믿음을 전수받았다고 얘기를 해요. 그리고 이제 막 교회의 지도자가 된 디모데를 격려하는 그런 편지를 쓰고 있어요. 여러분 가운데서도 디모데처럼 할머니나 아버지, 어머니에게서 믿음을 이어받은 친구들이 있어요. 정말 귀한 소중한 믿음이에요. 하나님은 이 세상이 만들어지기 전에 디모데를 부르셨어요. 그리고 외할머니, 어머니로부터 교회에서 이어받은 믿음 안에서 자라게 하시고 하나님의 일을 하는 귀한 사람으로 하나님은 디모데를 성장하게 하셨어요. 마찬가지로 하나님은 여러분이 이 세상이 만들어지기 전에 부르시고 너는 내 것이라 하고 말씀하시고 지금 여러분이 있는 어디예요? 사평교회 여러분을 부르셨다는 거예요. 디모데를 부르셨던 하나님은 여러분을 부르셔서 지금 이 자리에 있게 하셨어요. 디모데는 누구에게서 믿음을 물려받았다고요? 외할머니 로이스와 어머니 유니게를 통해서 하나님을 아는 믿음을 전수받았어요. 지금까지 우리를 이끄시고 격려하셨던 많은 선생님들의 기도 덕분에 지금 우리는 여기에 와 있는 거예요. 우리는 디모데처럼 믿음을 이어받은 믿음의 배턴 패스자입니다. 뭐라고요? 우리는 여러분의 선생님, 여러분의 부모님들의 믿음을 이어받는 배턴 패스자인 거예요. 이제 우리는 어떻게 그러면 이 믿음을 전수할 수 있을까요? 이제 내가 그 믿음을 받았으니까 이제 나도 다른 사람에게 전할 의무가 있는 거예요. 사도 바울이 디모데에게 쓴 하나님의 말씀을 한번 볼까요? 읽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것은 두려워하는 마음이 아니요 오직 능력과 사랑과 절제하는 마음이니. 바울과 디모데가 살았던 시대에는요, 예수 믿는 사람들이 많은 고난과 박해를 받았던 시대였어요. 지금 우리가 예수님을 마음대로 찬양하고 예수님을 경배하고 예배할 수 있지만은 2000년 전에는 그러지 않았어요. 로마 치하에 있었기 때문에 그들은 로마 사람들에게서 예수 믿는 것 때문에 많은 어려움을 당했어요. 그래서 예수 믿기 때문에 공무원이 될 수가 없었고 직장을 마음대로 구할 수가 없었어요. 바울은 이렇게 어려운 시대에 복음을 전하는 디모데를 격려하면서 하나님이 주신 마음은 두려워하는 마음이 아니라고 했어요. 하나님이 주신 마음은 능력과 사랑과 절제라고 했어요. 이번 주는 어버이 주일이자 스승의 날도 있는 귀한 주간이기도 해요. 여러분의 부모님은 여러분에게 정말 귀한 것들을 많이 주셨어요. 그 중에서 가장 소중한 믿음을 여러분에게 주시지 않았나요? 물론 아직 부모님이 예수님을 믿지 않는 우리 친구들도 있지만 여러분은 부모님께, 선생님께 소중한 믿음의 유산을 물려받은 바톤 패스자예요. 여러분이 이어받은 소중하고 귀한 믿음을 여러분의 후손들에게 이제 보냈으면 좋겠어요. 여러분이 가진 믿음이 여러분의 자손들 대대대로 이어져서 디모데의 가정처럼 믿음의 가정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주신 이 믿음을 여러분의 후손들에게 전하는 소중한 믿음을 가진 우리 사평교회 모든 친구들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이 시간에는 여러분이 준비한 봉헌을 하나님께 드리는 시간입니다. 다 같이 내게 있는 향유옥합 찬양하면서 준비하신 봉헌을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내게 있는 향유옥합 주께 가져와 그 발 위에 입 맞추고 깨뜨립니다. 나를 위해 험한 산길 오르신 그 발, 걸음마다 크신 사랑 새겨놓았네. 걸음마다 크신 사랑 새겨놓았네. 봉헌을 위해서 정예린 선생님께서 기도하시고 다 같이 하나님께 기도드리겠습니다.
항상 저희 친구들과 선생님을 눈동자같이 지켜주시고 한 주간도 동행해 주신 은혜 감사드립니다. 주님의 말씀 안에 거하게 하시고 어려운 일 없도록 지켜주신 은혜 감사드립니다. 항상 주님의 말씀 속에 저희에게 주시는 깊은 뜻을 깨닫고 주님의 은혜 안에 저희를 향한 큰 사랑에 또한 감사드립니다. 이 시간 항상 감사하는 마음으로 작은 예물을 드립니다. 예물을 드리는 친구들 그리고 선생님 마음을 크게 받아주시고 주님의 일에 크게 사용할 수 있도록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저희들이 드리는 예배 기뻐 받아주실 줄 믿사오며 이 모든 말씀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기도문 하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올해 교회 표가 뭐라고 해서 복음의 사람 예배자로 살게 하소서이죠. 그래서 매일 잠언 한 절씩 쓰고 우리가 요한복음 큰 소리를 읽고 해서 오늘은 14일이죠. 그러니까 14장 요한복음 말씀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우리가 매일 오후 6시부터 6시 10분까지 무슨 약속을 했어요? 잠언을 한 절을 쓰고 요한복음 큰 소리 읽고 기도하는 시간이라고 그랬죠? 여러분들 그래서 오늘이 5월 24일이니까 14장 말씀 요한복음 읽고 여러분들 체크하세요. 이번 주 암송은 다 같이 큰 소리 읽겠습니다. 이는 내 속에 거짓이 없는 믿음이 있음을 생각함이라. 이 믿음은 먼저 내 외조모 로이스와 내 어머니 유니게 속에 있더니 내 속에도 있는 줄을 확신하노라. 디모데후서 1장 5절 말씀. 이번 주 암송한 친구는 역시 의찬이가 암송했는 목사님이 상품권을 보내드리고 하겠습니다. 공과 공부하는 시간입니다. 그럼 무슨 장면이에요? 앞에 있는 주자가 뒤에 있는 선수에게 배턴을 패스하고 있죠? 여러분 운동에서 가장 스릴 넘치고 재밌는 경기가 무엇인가요? 가장 경기도 흥미롭지만 릴레이 경기가 가장 흥미롭지 않나요? 릴레이 달리기 경주를 할 때 무엇이 가장 중요하죠? 달리기니까 가장 빨리 가는 것도 중요하고 경기 규칙을 지키는 것도 중요하지만 무엇보다도 가장 중요한 것은 무엇일까? 그건 바로 배턴을 떨어뜨리지 않고 다음 주자에게 잘 넘겨주는 거예요. 배턴을 잘 넘기지 못하면 경기에서 승리할 수가 없어요.
릴레이 경주처럼 우리가 천국을 향해 가는 것은 믿음의 경주와 같습니다. 믿음의 경주입니다. 디모데의 아버지는 헬라인이고 어머니는 유대인으로 디모데는 다문화 가정에서 자랐어요. 디모데는 어려서부터 어머니 유니게 아래서 하나님 말씀을 배우고 성장했지만 또한 외할머니 로이스 영향을 받아서 어릴 때부터 하나님 말씀을 재미있게 배우며 자랐어요. 외할머니와 어머니로부터 전해진 믿음이 어린 디모데에게 전해졌지요. 디모데는 마침내 교회에서 성장해서 에베소 교회를 섬기는 영적인 지도자가 되었어요. 디모데 이렇게 믿음의 경주를 잘할 수 있다는 것은 외할머니 어머니부터 이어서 내려온 거짓 없는 진실한 믿음이 있었기 때문이에요. 외할머니 로이스, 어머니 유니게, 그리고 디모데에게 믿음의 배턴이 전해졌어요. 믿음의 배턴 패스가 잘 이루어진 것이지요. 하나님은 여러분을 사평교회에 부르셨어요. 그리고 믿음의 배턴을 이렇게 잘 터치, 전할 수 있도록, 패스할 수 있도록 여러분에게 사명을 주셨어요. 하나님은 디모데뿐만 아니라 우리에게도 믿음의 배턴을 이어받게 하셨어요. 이제 우리가 받은 소중한 믿음을 우리 후손에게 전해야 하는 사명이 우리에게 있어요. 부모님과 선생님을 통해 전해받은 믿음을 우리 자손들에게 잘 전달하는 믿음의 친구들이 모두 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가진 이 믿음을 여러분들이 결혼해서 여러분 낳은 자손에게 전해야 할 거예요. 그러면 우리 결혼할 때 누구와 결혼해야 돼요? 반드시 믿음의 형제자매와 결혼해서 우리의 믿음의 바톤을 잘 이어주는 디모데처럼 훌륭한 영적인 지도자들이 모두 되기를 바랍니다. 5월 20일 날 다시 만나겠습니다.